삼 종 연습하겠습니다. 자, 삼 종은 음, 오를 기준으로 해서 어, 일씩 커지는 수죠. 자, 해서 수 배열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어요. 자, 오, 일, 그렇죠. 육, 오, 이, 칠, 오, 삼, 팔, 오, 사, 구, 오, 오, 십. 그 다음에는 무작위로 오, 삼, 팔, 오, 일, 육, 오, 사, 구, 오, 이, 칠. 자, 이렇게 하면서 이런 부분은 중간중간 많이 있어요. 자, 오, 이, 칠, 오, 일, 육, 오, 사, 구, 오, 삼, 팔, 오 두 개 가장 쉬운 거죠. 어, 십. 그래서, 그래서 우리 삼 종 연습은 오를 기준으로 해서 일씩 커지는 수 십까지요. 그래서 우리 삼 종 연습할 수 있네요.